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리프트, 어, 전동 리프트 말고 전동 운반차 한번 봅니다. 음, 농업용 전동 운반차고요. 잘 됩니다. 뭐 트럭같이 이렇게 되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확장된 거네요. 원래 전동 삼륜차가 있는데 전동 삼륜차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건데, 제가 봤을 때 외형만 키워놓고 안에 있는 모다나 이런 것들이 토크가 완전히 올라가진 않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한번 사양을 한번 같이 봅시다. 제가 오늘 칠십이 볼트 삼천 와트짜리를 하나 돌렸거든요. 음, 칠십이 볼트 삼천 와트짜리를 하나 돌렸고, 저희 사이트 오면 이제 토크 좀 좋은 것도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상판을 좀 넓게 쓰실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평지용인지 언덕을 잘 올라갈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도 좀 볼게요. 일단 육십 볼트에 삼십 암페어잖아요. 육십 볼트에 삼십 암페어. 어, 한번 같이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냥 가볍게 쓰기는 좋아 보이는데. 영상 어디 갔어? 영상. 영상을 한번 같이 봅시다. 영상. 영상을 한번 같이. 일단 기아 레바 있고 발로 밟으면 움직이고 뒤로 가고, 스티어링 조인, 조인트 있고요. 그죠? 스티어링 조인트 있고 그렇습니다. 페달 밟으면 올라가고 페달 밟으면 내려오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자, 봅시다. 아, 일단은 이렇게 생긴 전동 운반차인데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자리가 약간 더 크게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적합할 것 같고요. 일단 보입시다. 어, 밑에 옆으로 이제 판이 자빠지네요. 자빠지고 덤프 되고, 어, 배터리 이제 두 개 들어가고 이십사짜리 두 개 들어가겠죠. 기아 노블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예, 이렇게 전원 차단 스위칭이 있고요. 예, 내려보면 일 번 전동 운반차, 농업용 전동 운반차 백이십에 백이십 핸들 스쿠터 이렇게 돼 있죠. 일단은 크기는 육십 볼트에 삼십이라서 육십 볼트면 일단은 사십팔 볼트보다 어, 이십사 볼트가 제일 쓰레기고요. 사십팔 볼트, 육십 볼트 이렇게 칠십이 볼트, 육십 볼트 있는데 사십팔 볼트를 제일 많이 쓰는데 육십을 쓰는 거는 조금 괜찮게 만들어 보겠다, 그런 의지가 있다. 그 다음에 모다 천팔백 와트, 모다 천짜리, 팔백짜리, 육백짜리. 그러니까 육백짜리는 그냥 가벼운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팔백짜리는 삼백 킬로그램, 천짜리는 삼백에서 오백 킬로그램. 자, 이렇게 보면 천팔백이면 내가 그냥 맥스치로 적어놨을 수도 있지만 조금 괜찮게 만들어준다는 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이 천 킬로그램, 일 톤을 나를 수 있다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 이 모다로 일 톤 못 나릅니다. 그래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 볼트에 삼십이 암페어 천팔백 와트 육십팔, 총 길이 이 점 오 미터입니다. 배송비가 조금 나오겠네요. 일단 중국 현지 공장에서 만들어서 쭉 배 타고 내려옵니다. 배에 실어서 컨테이너에 실어서 옵니다. 컨테이너 실어 올 때 뭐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달라갈 것 같고요. 일단 인천세관에서 이 샀는 금액에 이 십팔 퍼센트를 세금을 내고 다시 경동택배로 해서 집 앞에까지 내려드립니다. 경동택배 비용은 십에서 이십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는 저하고 샤바샤바해서 하시는 걸로 하시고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고, 이거를 들고 와서 남한테 택배로 수리를 맡겼다 그러면 보통 한 칠십에서 한 팔십 그 이상 나올 겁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일단 일 년 에이에스 깔끔하게 해주겠다. 아, 삼성전자도 잘 못하는 짓을 함부로 하겠다고, 어, 호언장담하는, 어, 중소 영세기업 그냥 짤짜바리 거짓말쟁이 업체들한테 맡기면 나중에 수리 박 터지, 수리비 박 터집니다. 부품도 조달 잘 안 되고요. 얘들은 부품이 중국 애들이 판매하고 도망가기 때문에, 예, 걔들은 도망가라. 한국 애들도 중국 애들이 도망가면 한국 애들도 도망가요. 그럼 나중에 전화를, 소비자가 나중에 전화를 하면 얘들은 전화를 안 받아요. 얘는 그러면 얘는 부품이 없어서 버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그런 사례들을 엄청 많이 봤죠. 저희는 이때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일단은 판매를 하고, 어, 중국에서 떠다 주고 수수료만 받고요. 나중에 고장이 난다 그러면 사장님이 직접 고치세요. 그럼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부품을 우리가 주든가 고치는 방법을 제가 조언을 해주는데, 그냥 일반인이 그걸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일반인이 그걸 할 수 있게, 어, 전기 쪽 전기 배선만 자를 줄 알면, 테이프 감을 줄 알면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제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네가 고쳐 쓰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아, 네가 고쳐 쓰세요. 근데 네가, 네가 고쳐 쓰는데 돈이 한 칠십만 원씩 붙여진다. 아, 다 필요 없고 그냥 일 년에 에이에스 맡기겠다. 일 년에 에이에스도 해준다는데 여기가 꿀이네. 그러면 일 년에 에이에스 해준다고 호언장담해서 일 년에 에이에스 깔끔하게 해주는 데가 없습니다. 영세기업 중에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한 두세 명 내려오면 한 칠, 팔십씩 뜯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왜냐면 기름값이 이십이니까, 인건비가 이십이니까, 세금이 십 퍼센트니까, 어, 부품이 이십이니까 이 한 칠십, 팔십 뜯어갑니다. 근데 에, 그렇게 수리비 한번 터지고 나면 왜 일 년에 에이에스 공짜였지 않느냐 그러면, 아니 당신이 비를 맞췄지 않느냐 막 이러면서 귀책 사유를 손님한테 갖다 댑니다. 그리고 아, 고치려면 고치고 말라면 말하면서 의뢰장을 놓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막 답이 없죠. 아. 어, 그런 꼴에 이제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일 년, 이 년 지나면 업체가 없어질 것이다. 전화를 해도 전화 받지 않고 답답해하면서 버려야 될 것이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 직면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비슷한 거라도 갖다 대가지고 고쳐 먹을 수 있냐 없냐, 그런 거는 당진아재가 잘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런 거 잘 못하죠.
일단 보시고, 우리 이런 건 부품이 없습니다. 나중에 빠사지면 용접 동네 형님한테 용접해달라 그러고, 안에 부품을 잘 모르면 동네 스쿠터 가게나 농기계한테 비벼서 맡기고, 당진아재한테 부품 좀 조달받아서 스스로 고칠 수밖에 없어요. 얘를 남해에서, 경남 남해에서 경기도권이나 아니면 대전 세종 쪽으로 보낸다 하면 운송비만 해도 왕복을 한 사십 나올 겁니다. 출장 에이에스만 하더라도 있잖아요. 기름값 이십 대 세우고 내려와서 내 물건 깔끔하게 고쳐줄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음 벌써 판매하기 전에 한 이백 정도 받아 놓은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중국 거는 별게 없습니다. 예, 근데 얘를 딱 봤을 때 일 톤이라 그러면 바퀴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정도 핀이 박혀야 돼요. 근데 이거 박히지 않았죠. 그래서 얘는 일 톤짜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모다 있죠. 모다가 지금 요 모다가 박혀 있잖아요. 요 모다. 요 모다는 일단 오백 킬로그램까지인데 상판이 너무 두껍게 올라가 가지고 이거 상판 버티는 것만 해도 시간, 어, 그 조금 더 애를 먹죠. 그래서 요거는 기캐에서 아까 천팔백 와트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보다 좀 큰 거 들어갔습니다. 음, 큰 거 들어갔는데 하중보다는 그냥 평지에서 조금 더 출력 좋게 왔다 갔다 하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덕도 살짝 생활 언덕은 올라갑니다. 기어가 노블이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내가 봤을 때 바퀴가 고정 볼트가 네 볼트는 위에서 하중을 일 톤까지는 때리면 안 된다. 오백 킬로그램가 적당하다. 볼트 하나당 백이십 킬로그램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좀 낮게 잡았습니다. 낮게 잡았고 덤프되고, 어, 전체 총 길이가 이 점 오 미터입니다. 너비를, 아, 너비가 백이십이군요. 캐리지 크기, 음, 백오십에 백이십에 백오십에 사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너비가 그럼 백오십이야. 폭이 백오십이라는 거죠. 일 점 오 미터. 폭이 일 점 오 미터면 넓은 편입니다. 보통 일 미터 안에 끊습니다. 폭은. 그러니까 폭도 넓고 길이도 길다. 그래서 널찍하게 쓸 수 있다. 경기처럼. 근데 부피가 좀 커서 올 때 운송비가 좀 있을 수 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운송비는 다 똑같아요. 어디나 비슷비슷합니다. 중국에서 넘어올 때. 아, 대량으로 가지고 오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 비슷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진아재였습니다. 요거 우리 당진아재 네이버 전동운반차 당진아재라고 한번 검색해 보시면 네이버에 많이 나오니까 유튜브하고 검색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